오늘 말씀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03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03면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파하실 때 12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갔으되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 버렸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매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울어 막았고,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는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예수님께서 다니시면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때 제자들뿐만 아니라 몇 명의 여인들도 함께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몰려온 사람들에게 비유로 가르치는데 그 내용을 왜 비유로 가르쳤는지, 또 특별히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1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를 하시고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역을 하실 때 12 제자들과 함께 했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늘 사역할 때 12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2절을 보시면 누가 또 함께 했냐면 어떠한 여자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지금부터 약 2000년 전에 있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여성들의 인식이 지금하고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성들이 랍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은 당시에 힘없고 소외된 여인들을 자신의 사역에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에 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으로부터 귀신에게 벗어나거나 그리고 병고침을 받는 여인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세 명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분들 중에 한 분인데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갈릴리 호수 서편에 있는 디베랴 북쪽 약 4.8km 위치한 성읍으로서 하나님의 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막달라 출신의 여인 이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은 이 일곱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고통을 받고 있던 삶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입니다. 그러므로 귀신 때문에 삶이 완전히 망가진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관계적으로도 삶이 완전하게 파괴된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일곱 귀신을 들려 오랫동안에 고생하던 중에 예수님에 의해 치유를 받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했고 또 3절을 보시면 또 한 명의 여인이 나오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나입니다. 요한나 앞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이 헤롯의 청지기 구사란 오늘날로 하면 고위직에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왕의 모든 것을 관리하기 때문입니다. 요즘으로 하면 청와대를 관리하는 책임을 맡았던 사람이 구사의 아내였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사역을 보시면 직위가 높았던 여인들도 포함되어 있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명의 여인은 수산나. 그런데 이 수산나에 대한 기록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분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사회적으로 낮은 계층도 있고 또 높은 계층도 있었지만 예수님의 섬김에 있어서는 지위 고하를 또 신분의 귀천이 문제가 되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이 이 12 제자들 또 예수님과 함께 자기의 소유로 그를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인상적인 것은 누가복음 23장 55절에 등장하는데 이 누가복음 23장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마침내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일행이 바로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입니다. 이 여인들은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과 함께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장례를 하러 뒤를 따라 지금 어느 무덤에 있는지 예수님의 시체를 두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56절을 보시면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23장 56절입니다. 예, 자막이 나옵니다. 예, 56절을 보시면 돌아가서 이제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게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실 때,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장례를 할 때도 끝까지 함께했던 여인들이 갈릴리에서 함께 온 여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24장은 부활장입니다. 부활의 새벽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찾아오셔서 부활의 소식이 전하라고 하시면서 그들의 이름을 누가복음 24장 10절에서 말씀이 나오는데, 이 여자들은 부활의 첫 증인이었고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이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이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로 보고 있습니다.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들은 결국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치유와 회복을 경험했던 뒤에 정말 그분들은 기쁨으로 예수님을 사역을 함께하였고 자신의 모의를 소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섬겼던 십자가, 그 십자가에서 제자들은 다 도망을 갔지만 그들은 끝까지 함께했고 안식 후에 예수님의 시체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까지 갔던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맨 먼저 본 영광스러운 증인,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었던 사람들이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여인들에게 베풀어 주신 것처럼 놀라운 우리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셨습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께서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같은 여인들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시고 감사하시면서 주님이 섬기는 것이 기쁨이 되셔서 끝까지 이 길을 가셔서 때로는 그 길에 십자가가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4절부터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비유로 가르치는 내용이 나옵니다. 4절을 보시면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큰 무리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이 비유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기 전에 먼저 예수님과 제자들의 처해 있는 상황을 아셔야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이 놀라운 치유와 사건들을 행하셨을 때에 예수님의 소문이 온 유대와 이스라엘에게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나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의 예수님을 반대하고 비난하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책잡을까 하는 세력들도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또 서기관, 율법 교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도전과 비난도 점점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지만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고 함께했던 제자들은 이 12명의 제자로서 대표되는 소수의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치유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다 믿고 많은 사람들이 다 제자가 된 것이 아니라 소수의 사람들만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께 삶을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으로 시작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이 운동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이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을 하게 됩니다. 4절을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사람들은 큰 무리가 되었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 비유는 직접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평지 설교처럼 직접적인 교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인 교훈을 하십니다. 그래서 삶의 여러 가지 재료들을 사용하셔서 주님이 주시고 싶은 교훈을 간접적인 방법으로 설명하고 가르치는 것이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공관복음에 모두 나오는 비유입니다. 유일한 비유입니다. 병의 구절로들을 보면은 이 비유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선포되었으며 또 이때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뿐만 아니라 저절로 자라는 씨의 비유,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감추어진 보물 비유, 값진 진주 비유, 그물과 물고기 비유, 집주인 비유 등 매우 다양한 비유로 집중적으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러한 비유를 가운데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비유를 듣는 자의 태도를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 제가 이제 5절부터 8절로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씨를, 이제 5절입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갈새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습니다. 이제 6절입니다. 바위 위에 떨어졌습니다. 싹이 났지만 습기가 없어서 말랐습니다. 그리고 8절의 말씀입니다. 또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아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8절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론입니다. 들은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마무리를 하고 축도를 하고 돌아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반응은 많은 생각들을 하게 만들 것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설교인가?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왔는데 왜 갑자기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하나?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그래서 소수의 사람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목사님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비유로 말씀하셨나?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많이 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신뢰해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고 싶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태도를 구분하게 만드는 방법이 이 바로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9절을 보시면 우리 같으면 예배가 마무리가 되고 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제자들은 누구와 비교가 되냐면 이 큰 무리와 비교가 됩니다. 그런데 큰 무리들은 예수님께 찾아오지 않지만 제자들은 비유의 뜻을 묻게 됩니다. 그래서 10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 이것은 수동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의해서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너희에게 허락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실지라도 그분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말씀을 알기 위해서 물어보고 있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무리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지만 이 사람들에게는 비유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셨습니까? 결국 주님을 향한 사랑이 마음이 없는 사람들의 태도를 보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고 보여주어도 그들에게 깨닫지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라는 형식을 들어서 말씀을 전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비유로 전하시는 목적은 한쪽 사람들은 숨기고 한쪽 사람들에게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누구에게 허락이 되어졌습니까? 주님을 변함없이 신뢰하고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에 언제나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께 나와서 물어보는 자에게는 이 말씀을 깨닫는 것이 허락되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숨겨지도록 하게 만드는 것이 이 비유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성경을 보시다가 내 생각하고 다른 말씀을 발견할 수도 있고 때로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까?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제자들처럼 내 생각하고 다른 말씀일 수도 있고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이 비유 같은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가장 지혜로운 분이시기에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서 주님, 이 말씀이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 저에게 알려주세요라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물어보게 되었을 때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는 놀라운 비밀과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1절을 보시면 이제 설명을 하십니다. 이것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온 말씀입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입니다. 이 말씀을 지금 길가에 있는 것을 설명하시면서 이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딱딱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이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새입니다. 마귀가 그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 갔습니다. 여기서 누가만 기록하고 있는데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의 마음에서 뿌려졌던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 가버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길가에 있는 말씀의 뜻이라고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말씀을 빼앗아 가버리면 하나도 기억이 나지 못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마다 날마다 새롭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반전이 있습니다. 본당 문에 나가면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오늘 말씀을 들었을 때 뭔가 아는 것 같고 은혜를 받는 것 같은데 예배당 밖에만 나가면 그리고 삶에서 살아갈 때 전혀 말씀이 생각 안 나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입장을 볼 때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마귀가 그 말씀을 빼앗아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에게 돈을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고 건강을 빼앗아 가는 것이 아니고 마귀는 궁극적으로 빼앗아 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 가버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마귀의 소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이 말씀을 빼앗기게 되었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굳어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새가 볼 때 좋은 땅에 있는 씨앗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땅에 묻혀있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땅이 딱딱하여 뿌려진 씨앗이 땅에 들어가지 못하니 새들의 먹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눈물과 기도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는 노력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같이 갈아엎혀서 좋은 땅이 되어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는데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딱딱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어도 우리의 마음에 흡수가 되지 않으면 마귀가 빼앗아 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13절을 보시면 바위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습니다. 하지만 뿌리가 없기 때문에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했을 때 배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위 위란 딱딱한 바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얇은 흙을 덮여 있는 곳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얇은 이 땅은 태양이 내리쬐을 때 바위가 온기가 있어서 다른 곳보다 더 빨리 싹을 틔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 밑은 얕은 땅이기 때문에 싹이 내리지 못하고 이내 말라 버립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기쁨으로 뿌리 내지는 못하게 하는 이 바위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해결되지 않는 분노와 상처입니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해결되지 않는 분노와 상처가 우리에게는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막을 수 있는 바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전에 있던 교회 목사님께서 이렇게 설교를 하셨는데, 목사님 말씀을 듣고 은혜가 받다가도 갑자기 그 사람 얼굴만 생각이 나면 모든 은혜가 사라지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면서 하나님이 다른 것은 다 할 수 있지만 나는 이 사람만큼 용서할 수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속에 이 해결되지 않는 상처와 분노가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 해결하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는 것 같아도 그 사람 얼굴 한 번만 생각이 나면 그 사람이 했던 나쁜 행동, 그때 고통당했던 기억을 한 번만 생각을 하게 되면 은혜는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향해 분노가 치밀어 올라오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해결하지 못한 상처와 분노의 바위를 누가 깨트려 줄 수 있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깨트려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길가는 굳은 마음입니다. 기경되지 않는 마음, 그리고 바위는 이 해결되지 않는 분노와 상처가 우리 마음을 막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 번째, 가시떨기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14절을 보시면 가장 많은 경우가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는 자인데 이 지내는 중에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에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뿌려졌습니다. 마음도 새 땅이 되어서 이제 마귀가 물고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바위도 없습니다. 그래서 싹이 나고 자랍니다. 근데 문제는 싹이 자라는데 주변에 가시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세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주는 염려, 돈, 쾌락, 이 세 가지가 마음에서 같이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염려, 돈, 쾌락이 자라서 무성하게 되어 보니까 말씀의 기운이 다 빼앗아 버려서 결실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혹시 지금 말씀을 듣고 있지만 염려와 돈과 쾌락의 가시가 우리 마음속에 덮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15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결국 굳어진 마음이 기형이 되고 바위가 제거되고 가시가 뽑히는 것이 좋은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 좋은 땅을 가진 사람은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리고 지키고 마지막으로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을 잘 간직해서 주님의 때가 되었을 때 인내로 결실하는 자가 바로 좋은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설명을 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예수님을 통해서 선포하시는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도 듣는 자, 우리가 듣는 자의 마음의 상태와 태도에 따라 제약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까? 말씀을 듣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새롭게 기경히 하고 그리고 바위 같은 상처와 분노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제거되고 돈과 쾌락과 염려의 가시를 제거하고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을 지키고 인내로 결실하게 된다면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께서 먼저 우리의 마음에 좋은 마음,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신하는 좋은 마음으로 가꾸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 비유의 핵심은 예수님의 농부가 되어서 씨를 뿌렸지만 그냥 상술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75%가 손실이 생겼습니다. 근데 25%의 사람만이 말씀을 듣고 지켜서 인내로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실하면 어떻게 됩니까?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손실을 한순간에 만회하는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이 100배는 창세기 26장 12절에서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흉년 때에 애굽에서 가지 않고 가나안 땅에 머물고 있을 때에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적적이고 풍성한 복을 대표하는 것이 100배라는 숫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겉으로 보기에는 75%의 손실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 대표되는 이 소수의 마음, 좋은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졌을 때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손실이 만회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지금은 소수인 것 같지만 말씀을 가지고 있는 능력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비유의 결론적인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과거가 어떠하든 지금 내 마음이 어떠하든 간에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가지고 있는 힘, 능력에 비하면 우리의 부족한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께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과거에 내가 길가, 돌밭, 가시밭처럼 말씀을 빼앗갔던 사람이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마음을 주셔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손실된 이 마음까지 한순간에 100배의 결실을 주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우리 구미동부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막달라 마리아처럼 요한나처럼 하나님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여인들처럼 우리의 가진 것으로 주님을 섬기는 일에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까지 부활의 영광에까지 함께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대할 때마다 우리는 늘 부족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마음을 주셔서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분노가 있고 좌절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서 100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